물결 고데기 컬이 너무 뽀글거려서 촌스러워 보일까봐 걱정되셨나요? 오늘 제 영상을 보시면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겁니다. 자연스러운 38mm 대왕 웨이브부터 힙한 히피펌까지 어떤 제품을 사야 후회 없을지 제가 확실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구매 팁 3줄 요약부터 제품 추천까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물결 고데기 고르실 때는 먼저 자연스러운 웨이브를 원하면 32mm 이상 굵기를 보셔야 하고 머릿결 보호를 위해 세라믹 코팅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는 게 좋으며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는 가벼운 무게인지까지 확인해보시면 좋습니다. 구매 요령과 실사용자분들 리뷰 정리하여 선정한 5가지 상품 추천 시작합니다. 5위는 32mm 볼륨 물결 고데기입니다. 만원이라는 커피 두 잔 값으로 살 수 있는 초저렴이 제품입니다. 가장 무난한 32mm 사이즈라 자연스러운 웨이브를 만들기 좋습니다. 예열도 빠르고 핑크색이라 예쁘지만 해외 직구 상품이라서 배송받기까지 시간이 꽤 걸릴 수 있다는 점 감안하셔야 합니다. 4위는 PYHO 32mm 물결 펌고데기입니다. 19,000원대 가격에 온도 조절까지 되는 가성비 제품입니다. 집게형이라 그냥 머리카락 집어주기만 하면 컬이 나옵니다. 열판이 넓어서 숱 많은 분들도 금방 할 수 있지만 기계가 조금 무거운 편이라 오래 들고 있으면 팔이 아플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3위는 테보아 2in1 판 물결고데기입니다. 4만원이라는 가격에 판고데기랑 물결고데기가 합쳐진 아이디어 상품입니다. 캡을 끼우면 물결이 되고 빼면 머리를 펼 수 있습니다. 20mm로 얇아서 앞머리나 뿌리 볼륨 살리기 좋지만 전체 머리를 다 하기에는 열판이 작아서 시간이 좀 걸린다는 점 알아두셔야 합니다. 2위는 마르세이유 웨이브터치 물결고데기입니다. 78,000원대 프리미엄 제품으로 38mm 대왕 사이즈입니다. 미용실에서 드라이한 것처럼 굵고 우아한 여신 웨이브를 만들어줍니다. 코팅이 좋아서 머리가 안 뜯기고 부드럽게 넘어가며 컬 유지력도 상당히 좋은 고급 고데기입니다. 대망의 1위는 보다나 컴팩트 물결고데기입니다. 물결고데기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브랜드입니다. 45,000원대 가격에 38mm 굵은 컬을 만들어줍니다. 보다나 특유의 코팅 기술로 머릿결 손상이 적고 윤기가 납니다. 사이즈가 작게 나와서 휴대하기도 편하고 똥손도 금손처럼 만들어주는 최고의 물결 고데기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리고 영상 좌측 하단의 제품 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로 제품 구매 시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